레디 액션! 지구를 연구하고 우주를 연구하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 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조선을 찾아보십시오. 여러분은 조선이 어디라고 믿고 있습니까? 따단. 네, 대한민국에서 자라난 교육을 받은 사람이라면 여기가 조선이라고 믿고 있겠죠? 자, 오늘의 주제, 이 지구가 조선이다. 어, 여러분 어때요? 지구가 조선이다라는 말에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지금 요 대한민국 요 반도를 통해서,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미국 대륙이 있고 남미 대륙이 있고, 예, 여기 이제 유럽이 있고 이렇게 아프리카가 있잖아요. 여기 호주가 있고, 예, 조선이 조선이 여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 모든 조선의 엑기스들이 엑기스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로. 근데 자세히 찾아보면요, 이 군데군데, 여기 페루나 뭐 여기 뭐 어 미국 텍사스, 그 다음에 여기 캐나다, 그 다음에 이쪽에 유럽, 그 다음에 여기 러시아, 그 다음에 아프리카까지도, 더군다나 여기 홍산문명 여기까지도 자세히 찾아보면요, 조선의, 조선이라는 것에 대한 힌트가 숨어 있어요. 완전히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네, 조선은, 조선은 인디안들도 그렇고요. 인디언, 예, 인디언이 원래 인디언이 아니었죠. 영국 사람들이, 유럽 사람들이 이쪽으로 가서 봤는데 이 사람들이 여기가 인도인지 알고, 인도는 여기 있잖아요. 인도인지 알고 인도 사람이다 해서 인디언이라고 불렀는데 인디언이 아니었죠. 바로 조선 사람이었죠. 지구, 지구가 조선이다. 네, 그 지구가 조선인 이유를 바보도사가 아주 심플하게 한자를 통해서, 한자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바보도사는요, 한자랑 영어를 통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조선을, 조선을 일단 영어로 쓰잖아요. 그럼요, 조, S, E, O, N. 예. 조선을 영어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써요. 조선. 근데 이게 J가 묵음으로 해서 요, 요, 요센이, 요센이 될 수도 있고, 한마디로 후세 사람들이 조선을 파악하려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선은 어떻게 써야 되냐? C, H, O, S, E, N. 예. 조, 이거를 그대로 읽잖아요. 그러면 조, 이거는 선. 예. 조선. 여러분, 이 조선은요, 그 뜻을 보면요, 선, 신에게 선택받은, 선택된, 또 어디 어디 조직에서 선발된, 된이라는 뜻입니다. 예, 조선. 그러면 지구가 왜 선발됐고 신의, 신에게 선택됐는지 여러분, 이 조선이란 거를 한자로 풀어보면 여러분 더 명확해져요. 한자로 한번 이 조선을 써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거는요, make, 만들 조자예요. 예. 어, 지금 이 지구에 올 때 우주인이 무엇을 타고 왔겠습니까? 자, 바로 뭐 어떤 걸 만들어서 타고 왔는데 그것이 바로 배선. 예. 그래서 우리는 그 우주선을요, 이거 ship, 예. 우주로 날아가는 기계를 우주기, 뭐, 어? 우주 택시 이렇게 부를 수도 있는데 왜 우주선이라고 부를까요? 우리가 온 방법을 그대로 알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가 지구고요. 예, 다른 행성들이라고 봅시다. 예. 이 행성들은 살아있는 존재예요. 여기가 지구예요. 예. 또 여기도 또 행성이 여기 또 있습니다. 예. 여기에 살고 있는 그런 그 인류들이 있었을 거예요. 또 여기에 살고 있는 인류들. 예. 예를 들어서 여기는, 여기는 금성, 여기는 화성이라고 해봅시다. 예. 그러면은 이 지구에 와가지고요. <laughs> 지구에 와서 이거 <laughs> 화성에서 온 남자, 뭐, 그 금성에서 온 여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따로따로 다른 성에서 왔, 다른 별에서 온 거예요. 근데 올 때 만약에 여기는 이제 불, 불구덩이에요. 여기는 불구덩이. 여기는 물구덩이에요. 예. 그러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이 지구는요, 지구는 잘 보세요. 지구는 그 물고기도 살 수 있고, 물이 많아서 물고기도 살 수 있고, 또 물만 있으면 안 되죠. 땅이 있어야 되겠죠. 여기도 들어가 봤어요. 얘네들이 여기도 들어가 봤어요. 근데 물만 있으니까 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또 그 그냥 황무지로 가니까, 황무지로 가보니까 너무 살기가 힘든 거예요. 살 수는 있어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이 지구는 물고기, 물이 있어서, 물이 있어서 물고기도 있고, 자, 여기 물이 있어서 물고기도 있고, 육지가 있어서, 육지가 있어서 여기서는 양들도 살 수 있는, 동물들도 살 수 있는, 여러분, 조선, 놀라지 마세요. 그러고 여기는 자전을 하기 때문에, 자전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또 달이 떠 있습니다. 예. 달과 그 다음에 해가, 여기는 해가 있어요. 해가, 해가, 예. 이 지구는요, 해가 있고 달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과 밤이 있어요. 그리고 육지가 있기 때문에 나무가 있고 수목, 수풀이 있고 또 물속이 있습니다. 물속에서도 해초라고 해서 물속에서도 또 숲이, 숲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 한자 네 개, 월, 일, 양, 물고기를 한번 합쳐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해와 수풀과 나무와 그 다음에 달이 있는 곳, 그리고 자전을 하기 때문에 아침이 있는 곳, 이게 바로 아침 조자입니다. 영어로는 모닝. 네. 그리고 이 물고기와 신선한 물고기와 또 동물들이 살 수 있는 그곳, 이거는 신선할, fresh할 선자예요. 와, 이게 무슨 자인지 아십니까? 바로 조선인 거예요. 이것이 조선. 네이버에 들어가서 조선을 쳐보세요. 조선 이렇게 씁니다. 끝내주죠. 이 지구가 선택받은 곳이고 이 지구가 조선인 이유를 여러분 아시겠죠? 근데 올 때 동시에 한 번에 one time에 왔으면 다행인데 이 행성과 이 행성은 시간차를 두고 타임이 똑같이 same time이 아니라 시간차를 두고 요쪽 대륙에 오고 요쪽 대륙에 오고 요쪽으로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 서로의 우선, 이 지구는 삼 차원 공간이잖아요. 우선순위가 서로한테 그 우선권이란 게 지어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네들끼리 마음대로 삽니다. 마음대로 살다 보니까 요 모양 요 꼴이에요. 지금 지구가. 다른 행성이 있으면 다른 행성으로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어서 나사는 엄청나게 우주 개발을 하고 있죠. 예. 아, 나 지구를 떠날래. 나 온 곳으로 돌아갈래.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근데요, 여러분. 이쪽으로 다시 돌아가면 이 행성은, 이 행성은 또 그 기득권이 없을까요? 자, 조선이라는 말에, 조선이라는 말에 이 그 우리의, 우리의 그 선조, 한마디로 신이라고 부를게요. 우리를 보낸, 예, 신, 뭐 우주인, 우주인도 돼요. 이 사람은 우리한테 보낼 때 그 배에다가 한자를 통해서 한자를 실어서 보냈어요. 야, 니들은, 니들은 선과 선, 이건 G O O D예요. 예. 선과 악을, 이거는 배드. 선과 악을, 선과 악을 구분해라. 니네는, 니네가 조선으로, 우리가 조선으로 보냈는데 가서 선과 악을 구분해라. 그러면은 이, 이 조상들이, 외계의 우리의 신들이 선의 편을 들었을까, 악의 편을 들었을까? 그거를요, 가리라고 합니다. 가리라고. 이거는 뱀사자예요. 뱀사자가 이거는 함께 공자예요. 함께 나아가자고 왼쪽 오른쪽에서 얘기를 나아갈 척자입니다. 이건. 예. 이거는 한마디로 elect. 가릴선자예요. 가릴선. 지구에 보내는데 니들은 가려라. 선을 가리고 악을 가려라. 그래서 선택해라. 선택할 때의 선자입니다. 가릴 선자, 선택할 선자. 그래서 그 이 우주, 우주에 있는 많은 행성뿐만이 아니라 지구에 가서 살아가는 그런 룰, 룰이 있는데, 법칙이 있는데, 법이 있는데, 지구에 가서 어떻게 살아라? 조선이잖아요. 지구, 이 지구의 이름이. 베풀어라. 예, 베풀선. 이거는 proclaim. 예, 베풀어라. 그러니까는 먼저 기득한 사람들이 베풉니다. 뭘 베푸는지 아세요? 욕을 베풀고, 세금을 내라고 베풀고, 어, 세금 내라고 독촉하고, 어, 때로는 어, 때려 부시면서 막 미사일 베풀고, 미사일, 미사일 베풀고, 어, 고된 노동과 성을 쌓는다고, 고된 노동과 전쟁을 한다고, 어, 안 좋은 것들, 이 배드를 베풉니다. 예. 근데요, 이 배드를 베푸는 그 세력이 요새 어떻게 되고 있죠? 점점 배드를 베풀다 보니까 자기네들이 배드를 왜 베풀어야 되는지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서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김정은과 북한의 김정은과 트럼프가, 트럼프가 만나고 있어요. 장난이 아니죠. 한마디로 이 악의 세계에서 선의 세계로, 우리가 공산주의도 해봤고 많은 사람들을 억압을 무기로 억압을 무기로 억압을 해봤고 공산주의로 문을 닫아봤지만 그거는 안 좋았다. 이거, 이거 닫다거든요. 닫, 닫는다라는 거거든요. 예. 안 좋았으니 우리는 좋은 방향으로 한번 다시 한번 베풀어 보자. 우리가 지구에 온 이유를 한번 다시 상기해 보자 해가지고 김정은과 트럼프가 지금 손을 잡고 있는 겁니다. 이 두 나라가 손을 잡기 싫어도 생각을 해보세요. 대한민국은 왼쪽에는 중국, 북, 북쪽에는 러시아, 오른쪽에는 일본, 남, 남한에는 어? 그 남쪽에 남한이 있습니다. 북한의 입장에서는요, 완전 사면초가예요. 사면초가. 이 인민들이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김정은은 이 정권을 지키고 싶으려면 문을 열어야 됩니다. 시대의 흐름을 따라야 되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네. 어찌됐든 서, 악에서 선으로 가는, 여러분. 또 이 조선이라는 말에, 조선이라는 말에 또 힌트를 줬어요.
만들조에서 아침조에서 바로 도울조, help. 예. 상대방한테 나쁜 것을 베풀어 봤잖아요. 여태까지 수세기 동안 나쁜 것을 베, 베, 베풀어 봤더니 지구를 떠나고 싶다라는 말이 한다. 그래서 나쁜 것을 베푸는 것은 더 이상 효과도 그 어떤 의미도 없다. 좋은 것을 좋은 것, 좋은 것, 좋은 설, 좋을 설, 착할 선자, 착한 것을 베푸는 그런 곳이 바로 조선이고 그곳이 바로 지구고. 여러분 아시겠죠? 예. 지구에서 마지막으로 이 조선이, 이 착함을, 좋은 것을 베풀 수 있는 나라가 바로 조선이고, 그 조선의 명문을 이어가고, 이어오고 있는 게 바로 남조선, 북조선이고, 이 북조선이 통일이 되는 순간 전 세계로 선을 베풀러, 선을 베풀러 다닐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선택된 조선, 이 지구에 태어난 것도 우린 축복이고요. 지구에서 이 조선, 조선에 태어난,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도 마지막 남아있는 왕조인 남북 조선에 여러분이 태어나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것도 축복이고 신에게 선택된, 선발된 자들입니다. 이 선발된 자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바보나라예요. 바보나라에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어떻게 세상의 그 땅끝까지도, 땅끝까지도 선을 베풀 수 있는지, 악을 구별하는 방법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지를 연구하는 바보나라에 여러분을 초대해요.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 조선 사람들은요, 바보나라로 반드시 와야만 합니다. 왜냐면요, 그게 우리가 지구에 태어난 이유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번 시간에는 지구 전체가 조선이다. 조선은 선을 일단 지구 내에 베풀고, 그 다음에 이 지구 내에 다, 다 베풀면은 그 많은 기술력과 그 에너지를 어디다 쏟아야 됩니까? 이 주변의 행성들한테 쏟아야 되죠. 우주의 평화까지도 이 지구가 돌봐야 되는 그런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 그 사명을 이룩하기 위해서 여러분 바보나라로 오세요. 바보나라야말로 조선의 마지막 국가일 확률이 높습니다. 종교적, 정치적 중립을 추구하고 있는 바보나라. 바보나라에서 만나요. 짜발!